자, 꿈의 주식을 찾아라 함께 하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중기유망주 좀 들어보는 시간인데요. 자, 우리 세 분 대표님께서 준비하신 중기유망주 어떤 종목인지 키워드 통해서 확인하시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곽지문 대표님께서는 기술적 바닥이다. 중기유망주인데, 네, <laughs> 기술적 바닥이다 하고 답을 주셨고요. 자, 명성욱 대표님께서는 지존입니다. 대세예요 하고 적어주셨습니다. 자, 권정호 대표님께서는 테슬라라고, 테슬라를 추천하러 오신 것 같지는 않고, 네, 테슬라를 다 적어주셨네요. 자, 준비된 종목 확인하시겠습니다. 어? 테슬라와 셀트리온 좀 생뚱맞긴 합니다만은 테슬라처럼 될 종목이다라고 왠지 적어주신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자, 권 대표님은 셀트리온, 네, 명성욱 대표님께서는 지존입니다 하고 NAVER 준비해 주셨고요. 자, 기술적 바닥이다 하고 호텔신라, 네, 준비해 주셨습니다. 자, 이 좀 중기 유망주로 지금 오늘 준비하신 종목들인데, 자, 일단 왜 이 종목을 준비하셨는지 조금 더 상세한 얘기는 잠시 후에 들어보고요. 우선 핵심만 짧게 십 초 내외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지금 중기적으로 이 시점에서 봐야 된다 하고 준비한 이유, 호텔신라 왜일까요?
이번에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내려왔던 뭐 여러 종목이 있는데 그중에 대표적으로 호텔신라가 어, 그것 때문에 내려왔기 때문에 더 이상 안 내려갈 겁니다. 아마. 이게 이제 바닥 찍은 거예요, 중기적으로.
음.
그래서 중기적 바닥을 찍었다. 중장기적 바닥 찍었다.
네, 자, 단기적으로 올 연초에 잘 가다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올랐던 거 다 반납을 해버렸는데 요걸 오히려 기회로 봐야 된다 하고 좀 준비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어, 다들 막 요즘 뭐 바이러스 때문에 면세점 매출도 안 나올 건데 이걸 왜 기회로 봐야 될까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잠시 후에 좀 더 상세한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AVER 지존이야 하고 주셨는데, 어쨌든 뭐 NAVER 좀 가만히 보면 뭐 나쁠 건 없는데 좀 큰 시세할 수 있을까라는 뭐 이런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 좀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오늘 특별히 준비한 이유 어디에 좀 찾으면 좋을까요?
어, NAVER는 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어, 국내 일 위 인터넷 검색 포탈이죠. 어, 근데 이제 시대가 지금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옛날하고 틀리게, 그러니까 이제 오프의 시대에서 온라인의 시대. 그러니까 이제 손안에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하는 거죠. 가령 뭐, 어, 뭐 시장을 본다든지 자기가 구매를 한다든지 뭐 어떤 상품을 구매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예, 과거와 같이 오프라인 매장을 가는 게 아니라 온라인에서 또는 모바일에서, 이건 뭐 음, 말할 필요 없이 대세입니다. 각종 모든 정보를 아, 이렇게 NAVER 포탈을 통해서 우리가 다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뭐 대세고 거기에 대표 기업이기 때문에 예, 앞으로 시장 흐름이 안정적으로 전개된다라면 어, NAVER 또는 이제 뭐 카카오 정도 NAVER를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NAVER 좀 뭐 워낙 무거운 기업이긴 합니다만은 여전히 중기적으로 좀 봐야 될 시점이다 하고 준비를 하시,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권정호 대표님께서 테슬라하고 적어주시고 셀트리온을 <laughs> 준비하셨어요.
음, 그죠?
어, 요즘 모두가 부러워하는 네, 테슬라처럼 될 거다 이런 의미일까요?
음, 테슬라. 뭐 될 거다 이런 그런 저는 뭐, 마, 마, 뭐 모르겠고요. 음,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테슬라와 셀트의 공통점이 있어요. 음, 첫 번째 뭐냐 하면 어, 테슬라는 새로운 산업이에요.
아, 공통점이요? 네.
그죠? 새로운 산업이기 때문에 예측이 불가능해요. 예측이 불가능하니까 주가가 급등을 했잖아요. 그죠? 두 번째, 셀트리온과 또 이 테슬라의 공통점이 뭐냐 하면 어, 미국에서 제일 공매도를 지난해 많이 친 종목 중에 하나가 뭐예요? 테슬라죠.
음, 네.
그죠? 대한민국에서 지금 공매도를, 공, 아, 공매도가 아니고 공매도를 제일 많이 친 종목이 셀트리온이에요. 그죠? 그렇다면 테슬라가 주가가 급등을 했죠. 왜 했을까요? 그죠? 실적이 좋아지니까 공매도 쇼커버를 강하게 했죠. 자, 그러면 이 오늘 제가 제시하는 이 셀트리온이라는 주식도 실적이 앞으로 안 좋으면 영원히 공매도에서 헤어나지 못하겠죠.
네.
실적이 좋다면 미국의 테슬라가 대한민국의 셀트리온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자, 이 셀트리온은 뭐 사실 궁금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잠시 후에 좀 더 상세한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호텔신라 얘기부터 좀 들어볼게요. 어쨌든 뭐 상식선에 생각을 해도 어, 우한 폐렴 관련된 이슈 때문에 뭐 면세점이나 뭐 화장품들 주가 빠진 건 당연한 거고, 근데 과거에도 보면은 어쨌든 뭐 사스 때도 그렇고 메르스 때도 그렇고 지나 보면 그게 또 바닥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언제 올라가냐 그게 문제지. 그러니까 호텔신라도 가만히 보면 뭐 중기 바닥은 확실한 것 같은데 어, 그래도 많은 분들이 좀 불안해합니다. 어, 좀 지금 바닥으로 봐도 되는지 어떤 부분을 좀 괜찮게 보십니까?
사실 좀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좀 하도 지금 이제 그 코로나가 뭐 그 대 그 큰 뉴스가 되다 보니까 이제 이런 주 이런 종목들을 말씀드리기가 조금 좀, 좀 거북스러운 것도 있었어요.
음,
있어요.
네,
있는데 근데 일단 주가도 안 빠지고 또 올라오기 시작하는, 올라오기 시작한다는 얘기는 이제 바닥 쳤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고, 어, 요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는 우리가 이제 에, 뭐 시진핑 주석의 한국 방문 해서 어, 사드 배치 이후에 있었던 한한령, 뭐, 뭐, 네 개의 사불 정책이라고 했죠.
네,
사불 정책. 그때 그 뭐, 롯데가 안 되고 뭐 안 이렇게 사불 정책 있지 않습니까? 요게 이제 드디어 해제가 된다.
음,
요런 거였고, 그 해제의 가장 큰 수혜가 중국의 뭐 화장품 수출이라든가 또 이 면세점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여행주들, 그다음에 뭐 그런 쭉 그 카지노라든가 이런 거 쭉 얘기했었는데 잘 올라갈 듯 하다가 이제 갑자기 내려온 거거든요.
네,
그래서 기술적으로 딱 차트 보면은 완전히 뭐 중기 바닥 찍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기술적 바닥 확실히 찍었다 이런 개념이고, 그렇다면은 어차피 좀 중기적인 종목이니까 단기적으로는 뭐 안 올라갈 것 같아요. 내일 당장 뭐 호텔신라 올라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네, <laughs>
올라갈 수 있죠 또. <laughs> 올라갈 수 있는데 예, 사람이 또 그렇게 되죠. 근데 어쨌든 이 정도면은 음, 중기 바닥 찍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렇다면은 뭐 마음 편안하게 푸근하게 사도 되겠다. 이제 그런 관점으로 어, 호텔신라 예, 말씀드렸습니다.
네. 자, 오늘 뭐 제법 오르긴 했습니다만은, 네, 중기적으로는 뭐 여기서 좀 뭐 눌렀다 가더라도 결국 다시 예전 가격을 뭐 회복하는 정도라 넘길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네, 준비를 해 주신 것 같습니다. 신뢰할 만한지 최근에 소개해 주신 종목들 성과 잠깐 한번 보고 가도록 하죠. 자, 알테오젠 오, 세 개 해주시고 난 다음에 지금 뭐 최근 들어서 갑자기 급등을 하고 있고요. 에스케이씨도 제가 좀 기억이 나는데 정말 추세적으로 꾸역꾸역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 에스디아이를 어, 좀 많이 올라서 소개를 해주셔서 좀 부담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했는데 최근에 아주 강한 흐름들 나오고 있고요. 지금 사실 뭐 종목 하나하나 얘기하시는 것들 보면 다들 뭐 아주 우량한 기업들을 소개를 해주고 계신데 이 무거운 기업들이 잘 가고 있습니다. 오늘 호텔신라가 제법 오르긴 했습니다만은 네, 말씀하셨던 여러 가지 근거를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뭐 추세 전환 가능성이 있으니까 좀 눈여겨보자라고 의견을 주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명성욱 대표님 종목 바로 좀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 NAVER도 사실 무겁긴 굉장히 무거운데 종목 얘기하기 전에 성과부터 좀 먼저 확인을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무겁죠. 아, 성과요.
우리 명 대표님께서는 어, 저는 사실 기억나는 종목이 슈프림하고요. 예, 어, 진짜 정확한 타이밍에 소개를 해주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좀 무거운 거 중에서 일진 머티리얼즈도 어, 초기에 시세 붙을 때 소개를 해주셨는데 아주 뭐 최근에 아주 시장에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피앤이 솔루션도 이차전지 관련해서 어, 꼭 봐야 됩니다 하고, 네, 피앤이 솔루션 차트가 아, 아, 해주셨는데 어, <laughs> 섞였는 것 같네요. 우리 권 대표님도 또 소개를 해주시고 해서. 자, 아무튼 이 NAVER도 좀 무겁긴 하지만 어, 좀 기대가 됩니다. 한번 좀 들어볼까요? 어떤 부분이 좀 괜찮게 보십니까?
일단 뭐 NAVER 또는 이제 카카오, 우리가 이제 너무나 잘 아는 거죠. 아는 기업이죠. 어, 그래서 사실 NAVER가 없으면은 어, 일상생활이 좀 불편하다고 할까요? 어, 너무나 대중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고, 어, 우리가 이제 과거에 이용했던 이런 부분들이 이제 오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온라인으로 어, 모든 게 이제 전환이 되고, 이런 것들은 이제 에, 중국의 광군제라든지 또는 이제 미국의 에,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라든지 이런 소비 시즌이 되면은 이 온라인의 구매가 절대 비중을 차지하고, 어, 또 그리고 온라인에서도 또 모바일 비중이 절대적으로 차지하는 모습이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에, 앞으로 중장기 대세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가령 이제 포털 업체 같은 경우는 이제 다양한 콘텐츠를 갖다가 우리가 활용할 수 있잖아요. 뭐 음악이라든지 또는 영상이라든지 에, 이런 어, 다양한 어, 이 콘텐츠를 갖다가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는데, 에, 최근에 이제 NAVER의 강점으로 또 신사업으로 부각이 되는 게 우리가 이제 웹툰, 어, 이런 부분들이 지금 어, 매출에서 어, 많은 비중을 지금 차지하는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물론 이제 아직은 초기 단계이지만 성장이 상당히 좋고요. 특히 이제 웹툰 관련 부분은 어, 해외 쪽에 진출했는데 에, 이 해외 비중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미국 쪽에 작년에 진출을 했고, 어, 올해는 이제 유럽 또는 남미 이런 쪽으로 이제 에, 진출을 합니다. 그래서 한류 열풍과 더불어 어, 이런 웹툰 부분의 성장성이 부각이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financial 부분은 이제 NAVER 통장을 비롯해서 또는 이제 금융 서비스, 어, 뭐 증권이라든지 보험이라든지 가장 유용한 아, 그런 금융기관은 어디인지 이런 금융 서비스도 손안에서 우리가 모두 할 수 있는 이런 시점이 돼서 이런, 어, 인터넷 포탈 일 위의 NAVER의 어, 흐름은 앞으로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최근에 주가가 조정을 좀 적절히 좀 잘 받았다.
네.
그래서 아, 단기 조정이 약간, 약간 깊게 나온 현 시점에서는 우리가 충분히 공략이 가능한 매력적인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자, 우리 뭐 개인 투자자들이 막 그렇게 좋아할 만한 종목은 아니죠. 워낙 무거운 <laughs> 종목이다 보니까. 자, 하지만 뭐 그동안에 계속적으로 무거운 종목들 많이 소개를 해주셨는데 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NAVER도 이렇게 좀 시장 눌려 있을 때 기회를 보면 좋겠다라는 의견. 뭐 오늘은 워낙 뭐 낙폭과대 경기 관련 민감주들이 좀 오르다 보니까 좀 소외는 됐지만 이쪽을 좀 길게 보자라는 의견을 네, 주신 것 같습니다. 자, 권정호 대표님의 셀트리온, 이건 참 이 방송 시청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다 궁금해할 것 같습니다. 워낙 잘 가다가 지금 좀 오래 쉬었는데 갈 때도 되긴 됐는데 올해 좀 갈 만한 내용들 어떤 좀 요약을 좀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 프로가 이제 꿈의 주식을 찾아라잖아요.
네.
그죠? 근데 이제 사실은 꿈의 주식이 막 많으면 안 되잖아. 그죠?
네.
그 저는 우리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꿈의 주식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 많지 않은 종목 중에서 어떻게 탑을 꼽으라면 이제 이 기업을 꼽고 싶은데, 자, 이 이제 이 셀트리온의 가장 이제 장점이 아니고 셀트리온이 왜 사야 하는가, 왜 이 주식을 중기로 투자를 해야 되는가 가장 큰 부분이 뭐냐면 바이오, 우리가 이제 바이오, 바이오 많이 말들을 하지 않습니까?
음.
바이오 산업이 성공을 하려면, 그죠? 바이오 기업이 성공하려면 결국 미국 시장을 선점을 해야 해요. 그죠? 그러니까 셀트가 지금 이제 보면은 유럽에서 바이오시밀러 세 개 제품을 출시를 했죠. 그죠? 근데 그 중에서 두 개 제품은 어 뭔가 독보적인 시장 점유율 일 위예요. 그게 이제 램시마하고 트룩시마죠. 그죠? 그리고 이제 허주마 같은 경우에도 늦게 출시를 했지만은 지금 뭡니까? 다른 타 경쟁사보다도 시장 점유율이 높아요. 그러면 미국, 아, 유럽은 셀트리온이 바이오 시밀러, 어, 시밀러 부분에서는 석권을 했고, 자, 이제 미국을 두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올해 미국의 지금 이제 램시마와 트룩시마, 그리고 이제 허주마가 조만간 이제 어쨌든 런칭을 할 텐데, 미국에서 올해 일조 정도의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충분한 지금 시장이 조성이, 환경이 되었어요. 그러면 유럽은 차지해 두고 미국에서만 일조 가까운 매출을 올린다면 당연히 올해 사상 최대의 매출을 말할 거 없고요. 영업이익 자체도 사상 최대가 될 것이다. 그리고 더 하나는 이제 유럽 부분에서는 뭐 램시마는 기존 독보적이니까 이제는 바이오 베타 부분에서의 바이오 베타 부분에서 램시마 에스씨, 이게 사실은 이제 다음에 제가 또 시간 되면 말씀드릴 거예요. 이건 신약이죠. 이 자체는 특허를 이십 년 동안 특허 부여를 받은 거예요. 다른 기업들이 아무리 이, 이 제품을 이제 예를 들어서 만들고 싶어도 이십 년 동안 못 만듭니다. 그죠? 그래서 이 부분 하반기부터 유럽 전역에 판매가 될 것이고, 가장 큰 거는 바로 이거예요. 바이오시밀러가 경쟁이 치열하다고 이 말들을 합니다. 물론 경쟁은 치열합니다. 그죠? 그러나 먼저 접근을 해버리면 뒤에 후속 후발주자들이 나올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지금 전 시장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그 매출 규모가 큰 게 뭐예요? 휴미라죠, 휴미라. 그죠? 휴미라가 이제 유럽에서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벌써 한 다섯 군데인가 여섯 군데 만들었어요. 그죠? 근데 그 만든 휴미라의 바이오시밀러가 앞으로 어, 셀트의 휴미라, 이 고농도 휴미라가 나오면 아마 이제 일 분기 정도에 제가 허가 신청을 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나와버리면 그쪽 무용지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구십 퍼센트 시간이 없어서 안 되겠다. 다음에 또 기회를 드리고, 그래서 어, 올해 제가 이 셀트리온이 이제 이 년 동안 주가가 조정을 받았잖아. 그죠?
네.
이천십칠 년도에 사상 최대의 실적을 냈죠. 올해 또 사상 최고의 실적을 냅니다. 자, 대한민국 주가 치고 사상 최고의 실적을 내는 종목 치고 사상 최고가 안, 종, 안 가는 종목 없습니다. 앞으로 테슬라 말씀드렸죠. 테슬라. 테슬라가 왜 갔는가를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면 테슬라와 똑같은 흐름으로 앞으로 저는 갈 것으로 봅니다. 화이팅 하십시오.